우리 몸의 비밀스러운 온도, 단 1도의 변화가 당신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암, 당뇨, 고혈압. 이 만성 질환들이 체온 1도 상승만으로 놀라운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숨겨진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채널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몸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이자 어쩌면 가장 간과하기 쉬운 체온에 대한 이야기를 심층적으로 다뤄보려 합니다. 특히 체온 1도 상승이 암, 당뇨, 고혈압과 같은 만성질환 관리에 어떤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다양한 연구 결과들을 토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는 결코 단정적인 치료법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건강한 인체의 평균 체온은 대략 36.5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미묘한 온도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가 최적의 상태로 기능하고 면역 체계가 활발히 작동하여 외부 침입자로부터 우리 몸을 방어하는 데 필수적인 조건이 됩니다. 마치 정밀하게 설계된 기계가 적정 작동 온도를 유지해야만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는 것처럼 우리 몸 역시 36.5도라는 이상적인 체온을 유지할 때 가장 건강한 상태를 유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적정 체온은 신진대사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효소 반응을 최적화하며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영양분과 산소를 신체 각 부위에 효율적으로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체온이 0.1도만 떨어져도 우리 몸의 면역력은 현저히 저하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는 체온 유지의 중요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생활 습관은 종종 이 이상적인 체온을 위협합니다. 과도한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습관, 운동 부족, 그리고 주로 실내에서 활동하는 생활 방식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저체온증을 겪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에어컨이나 난방이 잘 되는 환경에 익숙해지면서 외부 온도 변화에 대한 신체 적응력이 약화되고 이는 체온 조절 능력 저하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체온이 낮아지면 혈액순환에 장애가 생기기 쉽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세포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지 않아 세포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면역력이 약해지면 우리 몸은 감염성 질환뿐만 아니라 면역질환, 알레르기 질환은 물론 암, 고혈압, 당뇨와 같은 만성 질환의 발생 위험 또한 높아질 수 있다고 연구는 말합니다. 저체온 상태에서는 체내 독소 배출이 어려워지고 자율신경계의 불균형이 초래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체온 1도 상승이 가져올 수 있는 긍정적인 변화는 무엇일까요? 일부 연구에서는 체온 상승이 면역력 강화에 기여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체온이 오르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이는 백혈구와 같은 면역세포들이 암세포를 찾아내고 공격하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메커니즘을 상정합니다. 실제로 고주파 온열 치료는 특정 암 치료에 보조적으로 활용되는 경우도 있으며 이는 체온 상승이 암 치료에 미치는 잠재적 효과를 보여주는 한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온열 치료는 암세포의 대사를 교란시키고 항암 약물의 효과를 증대시키며 방사선 치료의 민감도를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암 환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며 치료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 후 결정되어야 합니다. 이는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방법이며 단독으로 암을 치료할 수 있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당뇨병의 경우 체온과 혈당 조절 사이의 연관성은 더욱 복잡합니다. 몇몇 연구에 따르면 제2형 당뇨병 환자는 극심한 온도 변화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이는 심혈관 반응 감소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고온 환경은 혈당 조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기온 상승이 당뇨병 발생률 증가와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관점에서는 온열요법이 혈압을 낮추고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하며 신체가 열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방식을 점진적으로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고되기도 합니다. 체온 상승이 대사 활동을 촉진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가능성도 연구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규칙적인 온열요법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동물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여전히 연구 단계에 있으며 인간에게 적용될 때 개인차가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의 경우 체온 관리 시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 안전하고 적절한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고혈압 또한 체온 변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고온 환경은 혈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특히 고온 및 습한 환경은 피부로의 혈류를 증가시켜 심장이 더 빨리 뛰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고혈압 환자에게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하는 연구도 있습니다. 심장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측면에서 보면 온열요법이나 적절한 체온 상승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결과적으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혈관이 확장되면 혈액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이는 혈압을 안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5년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온수 욕조가 전통적인 사우나보다 심부 체온을 효과적으로 상승시켜 혈류 및 면역 활동을 촉진하는 데 더 효과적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혈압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혈압에 대한 체온의 영향은 개인의 건강 상태와 외부 환경 요인에 따라 매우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으며 고혈압 환자가 체온을 급격하게 올리는 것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연구 동향을 보면 고온 환경이 대사질환, 당뇨병, 고혈압, 비만 등 환자의 입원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특히 대기 오염 수준이 높을 경우 이러한 위험이 더욱 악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체온 관리가 단순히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을 넘어 외부 환경 변화와 개인의 건강 상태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복합적인 문제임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체온과 건강의 관계는 일방적이지 않고 복합적인 요인들에 의해 좌우됩니다. 따라서 체온 상승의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하면서도 극심한 온도 변화가 특정 질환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연구 결과 또한 균형 있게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위한 체온 관리는 적정 체온 유지에 그 핵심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체온을 관리하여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을까요? 체온을 올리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량을 늘려 기초 체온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근력 운동은 열을 생산하는 근육량을 늘려 체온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반신욕이나 족욕처럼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것도 체온을 올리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좋은 방법입니다. 38도에서 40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20에서 30분 정도 몸을 담그면 신체 전체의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긴장 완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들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생강, 마늘, 고추, 부추와 같은 향신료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뿌리채소나 견과류, 잡곡밥 등은 몸의 온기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차가운 음료보다는 따뜻한 차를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옷차림에 신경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추운 날씨에는 여러 겹의 옷을 입어 체온을 유지하고 실내에서도 찬 기운이 느껴진다면 담요 등을 활용하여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체온 조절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명상, 요가, 가벼운 산책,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수면 또한 신체가 회복되고 체온을 조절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우리는 건강한 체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방법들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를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 체질, 생활 습관에 따라 그 효과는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체온 상승을 유도하거나 특정 질병을 앓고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 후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체온 1도 상승이 암, 당뇨, 고혈압과 같은 만성질환 관리에 미치는 잠재적인 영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한 체온 유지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강화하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지만 어떤 경우에도 치료나 완치를 단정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으며 이는 건강정보 전달 목적으로 제공되는 내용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체온 관리는 건강한 삶을 위한 하나의 중요한 축이며 다른 건강한 생활 습관들과 함께 병행될 때 그 시너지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은 건강정보 제공용이며 의료진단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필요시 전문가 상담을 권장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